네, 요즘에 대학 입시가 한창입니다. 입시생들의 목표 중 하나는 소위 인서울 대학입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참 많습니다. 반면에 지방에 있는 대학에 가려고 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방에 살고 있는 학생들도 대부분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고 싶어 합니다. 이 때문에 지방에 있는 대학들 중에는 정원을 채우지 못하는 대학이 참 많습니다. 심지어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하나둘씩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에 들어간 팔십 년대에 제가 살던 충청도에 있는 공주사범대학이나 충남대학교는 꽤 괜찮은 대학교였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또 서울에 있는 대학에 충분히 갈 수 있는 학생들이 그 대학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정이 참 많이 달라졌습니다. 학생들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이 아니고 학교가 나서서 학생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애를 많이 쓰는 학교가 되었습니다. 서울과 비교적 가까운 충청도 대학의 사정이 이렇고 서울에서 더 멀리 떨어진 지방의 대학 사정은 더 어렵습니다. 이렇게 지방에 있는 대학에 학생들이 가지 않으려고 하는 현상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닙니다. 국가적으로 보면 참 슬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이 사라지면 그 주변에 있는 소상공인들이 큰 타격을 받고 심지어 대학이 있는 그 마을 자체가 사라져 버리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 시대의 과제 중 하나가 이 지방 소멸을 막는 것입니다. 지방이 소멸하면 나라 전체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방을 지키는 것은 우리나라 전체를 지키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지방을 살리려면 이제 지방에 있는 대학을 살려야 합니다. 그런데 지방의 대학들이 소멸하고 있다 보니 이 지방이 소멸하는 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상황만으로 판단하면 이제 지방 소멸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방의 도시들, 대학들 하나둘씩 다 사라질 것입니다. 심지어 부산 같은 큰 도시도 이제 소멸 위험 단계에 들어섰다 하는 소식을 얼마 전에 들었습니다. 이러다가는 우리 서울과 서울 주변에 있는 도시들만 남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서울과 소위 수도권 도시들만 남는 그런 나라가 좋은 나라가 될 수 있겠습니까? 결코 좋은 나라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점점 나쁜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현실에서도 우리처럼 이렇게 서울에 사는 사람, 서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태평합니다. 지방이나 지방 대학은 사라져도 서울이나 서울에 있는 대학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지도자들은 대부분 서울에 있는 대학을 다녔고 대부분 서울에, 서울이나 주변 지역에서 삽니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대부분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한 채씩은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겉으로는 지방을 살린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서울 정책의 중심을 시행하고 강남의 아파트 값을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여전히 서울과 서울 주변 도시들이 나라의 중심이고 많은 사람들이 지방을 떠나서 서울과 주변 도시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지도자들에게 지방을 살릴 마음이 별로 없다는 증거입니다. 서울과 서울 주변 도시들, 또 서울에 사는 나라의 지도자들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암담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지방의 도시와 지방의 대학이 살아난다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 좋겠는데 그런 소식을 기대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단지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가는 것, 이게 결코 자랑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나라가 쇠, 쇠퇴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뿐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구약의 말씀에는 이 지방 출신 미가 선지자가 참으로 좋은 소식이 수도 예루살렘이나 사마리아가 아니라 시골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들려온다라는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으로 미가 오 장을 읽었습니다. 미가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 미가 선지자와 그가 활동한 시대를 알 수 있습니다. 미가 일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네, 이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주로 남왕국 유다에서 활동했습니다. 미가는 모레셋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레셋이라는 지명은 이 미가서에서만 등장하고 다른 성경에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미가 이 모레셋이라는 도시는 잘 알려지지 않은 아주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시골 출신 미가가 대도시인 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 묵시를 전합니다. 이 당시 사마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고 예루살렘은 남왕국 유다의 수도입니다. 이 두 수도, 두 도시에는 나라의 왕들과 다른 권력자들과 부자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지방 출신 미가 선지자가 이 수도와 수도에 사는 지도자들의 죄를 지적하고 매서운 책망을 합니다. 이제 그런 말씀이 이제 주로 이 미가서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먼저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렇게 지방 출신 한 선지자가 나라의 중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책망하였다는 점입니다. 이 시골 모레셋 출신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미가는 제대로 공부를 하지 않았을 것이고 다른 사람을 가르칠 만한 그런 지위도 없었을 것입니다. 모레셋이라는 곳에 대학 같은 큰 교육기관이 있을 리가 없고 모레셋에 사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뭐 뛰어난 지도자가 필요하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가는 다른 사람에게 내세울 만한 학력이나 지위도 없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덕분에 용기를 얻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그 나라의 중심에 살고 있는 권력자들을 책망하고 그리고 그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라는 말씀을 선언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그럴듯한 대학을 나오거나 또는 그럴듯한 사회적 지위가 있어야 사회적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미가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얼마든지 중앙에 있는 가장 높은 왕을 비롯한 권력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을 책망하고 또 나라 전체를 바른 길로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지방 이름 모를 시골 출신 미가 선지자가 중앙의 권력자들을 책망하고 그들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라는 말씀을 선포했을 때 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그들은 미가 선지자가 지방 출신이라고 무시하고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미가 선지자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한 그 히스기야 왕 시대에 이 미가 선지자의 예언대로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일어나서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북왕국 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이 때문에 북왕국 이스라엘은 역사에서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남왕국 유다 역시 예루살렘을 제외하고는 모든 땅을 앗수르에게 빼앗기고 맙니다. 남왕국 유다는 정말 망하기 일보 직전 상태까지 갔습니다. 이렇게 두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미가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와 남왕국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그리고 그곳에서 사는 나라의 지도자들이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미가 일 장 오 절을 보면 <clears throat> 미가 선지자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죄는 사마리아를 보면 알 수 있고 남왕국 유다의 죄는 예루살렘을 보면 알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가는 나라의 중심지요 나라의 지도자들이 모여 사는 수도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범죄의 중심지라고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나라가 망한 원인입니다. 나라의 지도자들, 부자들, 성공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온 나라를 망하게 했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주목할 것이 이것입니다. 다들 서울로 몰려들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 들어가고 싶어하고 서울에서 살고 싶어 하는데 이 서울 때문에 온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 하는 두려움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서울이 어떤 곳입니까? 재물과 권력과 명예를 얻기 위한 싸움이 가장 치열하게 일어나는 곳입니다. 이 서울은 전쟁터와 같습니다. 이렇게 서울이 전쟁터로 변질되었기에 서울 때문에 온 나라가 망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미가 오 장 이 절 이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망한, 망한 남왕국 유다, 북왕국 이스라엘, 그리고 외국 군대에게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망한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 한 가지 징조를 말합니다. 베들레헴에서 한 여자가 아기를 낳을 것인데 그 사건을 계기로 하나님께서 망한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 우리가 성탄절에 자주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이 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 구절은 작은 동네 베들레헴에서 이스라엘의 통치자가 태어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베들레헴은 앞서 말한 사마리아나 예루살렘과는 대조적인 도시입니다. 베들레헴은 유다 지파에 속한 작은 마을입니다. 왕족이나 귀족들은 살지도 않고 거들떠 보지도 않는 마을입니다. 그런 마을에서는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 나라의 지도자가, 지도자가 될 만한 사람이 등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미가는 그 작은 마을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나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삼 절을 보면 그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은 베들레헴에서 한 여인이 아기를 낳을 때까지는 이스라엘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 붙여두시겠다. 다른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을 지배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달리 말하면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한 여인이 아기를 낳는 사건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드디어 외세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 절과 오 절 상반절을 보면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가 성장해서 나라의 새로운 통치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가 통치자로서 목축을 하는데, 다시 말하면 사람들을 잘 돌보, 돌봅니다. 그리고 그의 나라의 영토가 점점 확장되어서 그의 통치가 땅끝까지 미칩니다. 이 베들레헴 출신의 새로운 통치자가 온 세계의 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가 온 세상에 평강을 가져옵니다. 온 세상이 평화롭게 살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민족은 억압에서 벗어나고 평화롭게 지내게 됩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렇게 이스라엘 민족을 회복시키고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사람은 사마리아나 예루살렘 출신이 아니라 작은 마을 베들레헴 출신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베들레헴의 한 여자가 아기를 낳는 사건이 이스라엘 민족과 온 세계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징조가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바로 이 나라의 중심인 수도가 아니라 이 시골에서 베들레헴에서 벌어지는 아주 작은 사건이 온 나라의 기쁜 소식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나라의 수도인 사마리아나 예루살렘이 물론 중요합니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두, 두 도시는 범죄의 중심지였고 이 도시 때문에 나라 전체가 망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한 여인이 아기를 낳는 사건은 온 나라에 희망을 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미가 선지자는 사마리아나 예루살렘 같은 대도시가 아니라 작은 마을 베들레헴을 주목하게 하고 그 작은 마을에서 한 여인이 아기를 낳는 것에서 희망을 찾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주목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잘 말해줍니다. 나라의 중심, 수도에서 일어나는 일만 주목하면 우리가 오히려 절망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작은 마을을 주목하고 그 작은 마을에서 일어나는 작은 사건을 주목하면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 온 나라가 안국동에 있는 헌법재판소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대통령 탄핵 심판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탄핵 심판 결과에 관심이 많다 보니 안국동과 광화문 광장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거의 날마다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탄핵 심판 결과가 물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할 만큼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내리는 어떤 판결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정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어떤 특정 정치적 사건이나 특정 정치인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할 것처럼 우리는 생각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의 시선을 단지 나라의 수도나 그 수도에 사는 지도자에게 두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할 곳, 우리가 주목할 작은 마을은 어디이겠습니까? 우리가 주목할 아기를 낳는 평범한 여인은 누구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 일상생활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작은 사건, 작은 변화가 온 나라와 온 세상을 새롭게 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보다 우리의 일상생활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나라의 중심에서 어떤 지도자가 내리는 결심이나 그의 행동보다는 평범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의 행동과 결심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신약의 말씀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은 엘리사벳과 마리아 이 두 여자가 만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말씀을 보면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라는 사람에게 가서 요한, 세례 요한이 출생할 것을 예고하고 이어서 이제 마리아를 찾아가서 예수님의 탄생을 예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예고대로 사가랴의 아내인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마리아는 예수님을 잉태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두 아기를 잉태한 두 여자가 서로 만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나사렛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살던 마리아가 유대의 산골 마을에 사는 친척 엘리사벳의 집을 찾아갑니다. 시골 사람이 시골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가브리엘 천사가 전해준 말대로 엘리사벳이 잉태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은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마리아에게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두 여자가 각 사람에게 이루어진 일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된 것이다 라고 확인해 주고 서로 격려해 주고 힘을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두 여자, 엘리사벳과 마리아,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권력자도 아니고 나라의 중심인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도 아닙니다. 오히려 나라의 중심에서 멀리 떨어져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만남과 이 두 사람의 대화에서 우리는 온 세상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비록 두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들이 자기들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에 순종함으로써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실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헤롯이라는 왕이 살고 있었지만 그 왕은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 말고는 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마리아와 엘리사벳 그리고 그들에게서 태어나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리고 실현함으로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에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온 세상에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화려한 왕궁에서 왕의 아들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은 작은 마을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둠과 흑암의 땅이라고 불리는 갈릴리 지방에서 활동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라의 중심인 예루살렘에 가려고도 하지 않으시고 살려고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 그곳에서 권력자들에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서 비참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중심 예루살렘에서 쫓겨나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예수님을 사용하셔서 온 인류에게 구원의 희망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갈릴리 지방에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온 세상의 구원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연말이 되면 방송사마다 여러 가지 시상식을 합니다. 한 해 동안 열심히 활동하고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은 가수나 탤런트나 예능인들에게 이런저런 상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시상식을 주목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또 응원하는 그런 가수나 탤런트가 상 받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 누가 그 상을 받든 그것이 우리의 삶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냥 상을 주고받는 사람들만 좋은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좀 더 심하게 말하면 전파 낭비이고 정작 중요한 사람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티비에 등장하지 않는 평범한 마을에 평범한 사람들을 주목하게, 주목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나쁜 행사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어디를 주목하며 살아야 하겠습니까? 티비에 등장하는 유명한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 때문에 웃고 울고 사는 것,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작은 마을 베들레헴, 그곳에서 한 여인이 아기를 낳는 사건을 주목하고 거기에서 희망을 찾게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 역시 우리 주변에 있는 작은 마을을 주목하고 그곳에 사는 평범한 사람들을 주목해야 합니다. 작은 마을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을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우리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 그것이 온 나라와 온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기억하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작은 마을에서 평범하게 사는 사람을 통해 온 세상에 기쁨을 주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살고 있는 평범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에 보다 충실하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작은 마을 모레셋 사람 미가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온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는 기쁜 소식이 들려오게 하신 하나님, 평범한 두 여자를 사용하여 온 세상의 구원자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우리가 큰 도시나 큰 도시에서 사는 권력자들을 주목하지 않게 하옵소서. 작은 마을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주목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 마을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주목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이 처한 현실에서 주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그러한 삶으로 어둡고 혼란스러운 세상에 희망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